감명 깊게 본 것 중에 아일랜드라고 있어요. 복제인간들이 탈출하는 영화인데 힘들 때마다 봤어요.
아, 그 이언 맥그리거 나오는.
그게 이제 비슷해요, 입장이.
음,
신도림에서 홍대 쪽으로 출퇴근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
신도리.
이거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뭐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고 2015년 초에 이제 귀농을 했어요. 아버지 어머니께서 농사를 짓고 계셨고 원래부터.
네, 네.
그리고 제가 원래 이쪽에 살고 있었어요. 완전 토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음,
대학교 가면서 이제 떠났던 거죠. 제 장점이 이제 브랜드나 이런 패키지 디자인 쪽이었으니까 접목을 해가지고 집에 농사를 좀 도우면 좀 더 시너지 효과가 있겠다. 그래서 이제 내려오기로 결심을 했죠. 어머님이 약간 저희가 별명을 쉬리라 그래, 쉬리.
쉬리요?
예, 1급수 아니면 못 산다고. 그러니까 농약을 조금만 쳐도 엄마가 아프신 거예요.
아,
네, 아버지가 뭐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어머니 때문에 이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유기농에서 좀 이제 상도 많이 타시고 하시니까 장인 아니냐, 마이스터라고 분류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제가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농사는 1년에 잘해야 한두 번 연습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농사 쪽에서는 장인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게 아버지 지론이시고 지금도 계속해서 다른 걸 받아들이세요. 젊은 사람들은 좀 가능성이 있어요.
네,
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시도도 해보고 농업에 대해서 이해가 되면 그걸 가치를 자기가 이제 품고 갈 세월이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책도 쓰려고 하는 거고, 농업에 관심 가진 분들이 농사를 제대로 질 수 있는 부분들을 교육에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.